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국제로타리 삼육사공 지구 서울 메트로 로타리 회장 와룡 이병림입니다. 국제로타리 이오이공 지구 자매클럽 센다이 이즈미 클럽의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십 주년 기념식에 초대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방문하여 축하드리는 것이 도리이지만 코로나와 항공편 등 여러 사정으로 서면으로 축하드립니다. 양 클럽은 이천육 년 유월 이즈미 클럽 요코다 회장님과 메트로 김경배 회장님께서 결성하여 십육 년이 경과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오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간 센다이 이즈미 클럽 카야바 회장님께서 서울 메트로 클럽 방문 이후 여러가지 사유로 서로 방문 기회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센다이 이즈미 클럽과 서울 메트로 클럽의 교류는 권오규 메트로 교류위원장을 통하여 센다이 소식을 듣고 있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갖고 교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제로타리 이오이공 지구 스카와라 총재 취임을 늦게나마 다시 한번 더 경하드립니다. 여러가지 사유로 활발한 교류를 하고 있지 못하지만 코로나 종식 후 센다이 공항과 인천공항 직항이 개설되면 서로 간 방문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또한 서울 메트로 로타리는 센다이에서 봉사할 기회를, 센다이 이즈미 클럽은 서울에서 봉사할 기회를 가진 날을 꿈꾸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매일매일 되시기 바라며 다시 한 번 더 국제로타리 이오이공 지구 자매클럽 센다이 이즈미 클럽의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육일 국제로타리 이오이공 지구 센다이 이즈미 자매클럽 국제로타리 삼육사공 지구 서울 메트로 로타리 회장 와룡 이병림.
안녕하십니까. 신임회장 최창문이라고 합니다. 이즈미클럽의 오십 주년을 정말로 감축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사정상 저희가 방문을 드리지 못하겠지만 앞으로 음, 잦은 교류와 만남으로 새로운 어떤 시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오십 주년 축하드리고요. 좋은 인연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はじめまして。私は今会長이상화です。 이즈미로타리 클럽の 오십 주년 설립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私の안병희弁護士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우리 이즈미 클럽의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들이 한번 기회가 되면 꼭 가서 축하드리고 싶었는데 이번에 아쉽지만은 직접 찾아뵙지는 못했습니다. 어, 조만간에 만나뵙게 되기를 희망하면서 다시 한번 오십 주년의 뜻깊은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こんばんは. 이즈미 클럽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다들 보고 싶고 요코다상 저기 건강이 좀 어떠신지 많이 궁금도 하고 저희가 이번에 꼭 한번 방문을 하려고 했는데 어, 막 모든 게 여의치 않아서 방문을 못했습니다. 오십 주년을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또 봬요.